안녕하세요. 대구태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우리 민족의 명절 구정 전날입니다. 어제 제가 사실은 이 영상을 올렸는데 어, 얼마 전 컴퓨터로 포맷을 하고 그 설정하는데 좀 오류가 있었나 봐요. 소리가 <laughs> 안 담기고 그냥 올라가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어, 어제 올렸던 영상과 같은 내용인데 어, 소리가 안 올라가서 새롭게 올리고 있습니다. 양해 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어, 먼저 일월 이십팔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그 마지막 거래일이죠. 마지막 거래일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이야기를 한번 좀 나눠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태풍입니다. 구정 앞두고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변동이, 변동성이 커서 걱정입니다. 위아래 진폭이 크다는 거죠. 미 연준의 금리 인상에 따른 긴축 운영에 대한 공포가 오늘 그리고 혹은 구정기간, 그러니까 우리는 구정기간에 어, 장이 멈추죠. 그러나 어, 외국은 구정이란 게 없으니까 돌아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 아니면 그 우리가 쉬고 있는 그 구정 구간에 기간 내에 주가의 반영이 끝날 것으로 보인다. 이제 더 이상 어, 대한 우려, 어, 그 공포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마무리됐지 않겠느냐 이거죠. 우리 시장은 거래가 없으니 글로벌 정치가 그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인다. 오미크론 대유행도 우려도 대한 우려도 주가에 반영이 된 걸로 보인다. 지금 현재 최근에 보여주는 이 하락 구간에 어, 미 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 그리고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 그 다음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 그리고 여러 국제들 국제 분쟁에 대한 우려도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어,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근데 어, 정작 정말 어, 그날 이십팔일 날 주가가 코스피는 일 점 팔 퍼센트, 코스닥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죠. 처음에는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졌었죠. 빠졌다가 어, 재상승을 하면서 어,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그죠? 이젠 이제 앞으로죠. 앞으로 우려했던 일들이 어, 요거 이제 만약 일어난다면 어, 주가 하락이 또다시 일어나겠죠. 하락장 속에 어, 잠깐만요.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횡보를 할 것이고 다시 하락, 어, 뭐 이렇게 됐을 때, 어, 요 중요한 구간, 요런 구간들의, 어, 이후에 이렇게 하락하는 요 모습은 어떤 특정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주가가 이만큼 하락을 했던 것은, 어, 그러한 시장의 우려 때문에 하락을 했고, 이제, 어, 약간 횡보가 나올 건데 나오다가 다시 하락하는 요 구간은 또, 어, 지금까지 있었던 우려들이, 어, 실제로, 어, 이, 그 일이, 어, 일어났을 때, 즉 다시 말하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어, 긴축에 의해서 주 금리를 인상한다든가, 잠시만요. 좀 지웁시다. 정신없다. 네, 금리 인상이 실제로, 어, 진행이 된다든지, 그리고 국제 분쟁이 실제로 발발한다든지, 이런 모습들이 일어났을 때, 어, 그런, 어, 추가 하락들은 보일 것이다. 그리고 지속적인 하락은 계속 일어날 거로 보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대략 그 바닥권을 해석을 하는 거는 이천백칠십 포인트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 이런 어떤 부분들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 어, 대충 그까지 내려가지는 않겠느냐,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지-, 주가가 아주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런 모습을 보일 때에, 어, 이런 고점 부분은 벗어나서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가를 개별 종목별로 저점을 공부할 때가 되었다. 그죠? 저점을 공부하면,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어, 여력이 생겼다 이거죠. 어, 지수 자체가 고점을 벗어났습니다. 그죠? 벗어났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주식시장, 제가 이때는 일 년이라 했는데 잠깐 좀 착각을 한 게, 어, 그것도 있었습니다. 그 팔월 달부터 한 오 개월 됐지 않았나 했더만 팔월 달부터 한 일곱 달이 흘렀더라고요. 팔월 달부터 거의 뭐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흘러서 앞으로 한 칠, 팔 개월 정도는 더 계속 내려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라간 만큼 내려갈 것이냐? 아니요. 올라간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많이 내려갈, 내려갈 건데 기간은 더 많이 걸릴 거예요. 어, 올라가는 기간 값보다 내려가는 기간 값이 훨씬 길게 내려갑니다. 보통 두 배, 세 배 내려가죠. 그러면 이게 일 년, 일 년 반, 일 년 반을 올라갔기 때문에 최소한 일 년 반은 지나야, 어, 그다야, 어, 최소한 우리가 이야기하는 무릎, 무릎 이하죠. 무릎, 예, 무릎 이하 라고 할 수 있어서 그때부터는 개별 종목을 찾아봐도 되는 거죠.
어, 낙폭과대로 어, 종목을 매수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공부를 한다면 어, 이제 조만간 있을 그 바닥을 우리가 빨리 찾을 수 있고, 어, 그런 바닥 종목을 찾고 나면 어, 우리가 원하는 시점부터 매수를 진행을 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그 이 하락장에 어, 개별 종목들의 어, 저점들을 찾아내고 어, 그거를 어, 우리가 공부로 볼 것이, 대응을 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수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천육백 정도로 깼죠. 마지막 저가가. 어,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천백칠십까지 어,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니까 이천백칠십 가면 전쟁 나는 거 아닙니까? 하더라고요. 그죠? 삼천이백에서 이천육백까지 이게 어, 뭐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되는데, 이거 내려오는 거랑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 내려갈 때는 뭐 전쟁 나서 내려오는 건 아니죠. 어, 충분히 어, 이십 퍼센트 내려가는 거는 뭐 순식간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얘기들을 좀 하죠. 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 과연 어디가 우리가 저점이냐 바닥이냐, 이거를 정확하게 찾을 수는 없어도 어디가 무릎 이하냐 이거는 볼 수 있다. 어, 그리고 찾을 수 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지금부터 그렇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야기를 세 가지 방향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차트에서 보는 방법 어, 할 건데, 어, 앞에 저가에서 고가까지 이, 이 가격의 삼분의 일 지점은 무릎 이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그거를 어, 제가 무릎이라는 개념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어, 여러분 키움 에이치티에스입니다. 키움 에이치티에스에 보시면 어, 여기에 왼쪽에 이렇게 도구 모음이 있습니다. 도구 모음 보이시죠? 이 도구 모음 안에 여기 전환되는 요게 있습니다. 제일 위에 그 갈지자 요 형태로 화살표가 된 게 있는데, 요걸 누르면 도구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도구랑 한 번 더 누르면 전환되는 도구가 또 있는데, 전환된 도구 안에 보면 요 숫자 삼이 적힌 거랑 숫자 사가 적힌 요 등분선이 있습니다. 등분선. 마우스를 대보면 삼 등분선 자동이라고 되어 있죠. 예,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삼 등분선이란 거를 가져와서 어, 누른 다음에 어, 요 저점 자리에 있는 데서부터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이렇게 땡, 당기면 이 사이에 있는 이 사이에 있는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거기에 따르는 삼 등분 선을 만들어 줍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삼 등분선 여기랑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백칠십이랑 뭐 비슷한 위치에 있죠. 제 이천백칠십이 조금 위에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분홍색 선이라는 게 있는데 요 선이 이천백을 가리키고 있고, 그 다음에 요 삼 등분 선, 선, 요 수치가 여기 있죠. 요거는 여러분 오른쪽 왼쪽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옮길 수 있는데 이렇게 눌러서 어, 삼 등분 선의 어, 수치를 우측에다 놓으면 이렇게 우측으로 옵니다. 근데 우측에 놓으면 좀 불리한 게 뭐냐면 내가 기존에 사용하던 수치랑 막 겹치죠. 어, 그래서 요 우측보다는 좌측에 두면 요런 것들은 어, 보시기가 편합니다. 그죠? 좌측 이렇게 확인해 두시면 이천팔십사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대구태풍이 말하는 이천백칠십이랑 어, 지금 최근에 코로나 이후 보였던 저가와 고가 전체 폭의 삼분의 일 지점 어, 되는 위치랑 거의 뭐 별반 차이가 없는 모습 보이시죠? 어, 요거는 이천백칠십은 제가 사용하는 선의 위치입니다. 선의 위치, 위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용하는 선이 이천백팔에 있고, 삼 등분 선이 이천팔십사에 있습니다. 그죠? 뭐 비슷비슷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아, 주가가 최소한 이 정도 내려오면 어, 우리가 어, 매매하는데 참고를 하면 좋겠다. 그죠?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여기가 삼 번, 요렇게 삼 등분을 딱 지어줍니다. 아셨죠? 요렇게 요 삼 등분 선을 이용하시면 되고, 삼 등분 선, 어, 삼 등분 선은 그 내가 원하는 눈에 보이는 요렇게 어, 위치를 어, 드, 마우스를 찍고 드래그를 하면 되기 때문에 어, 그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편리함은 있습니다. 또 어, 그 밑에 보면 사 등분선은 있는데 사 등분선은 삼 등분선보다는 조금 밑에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삼 등분, 요게 사 등분선이고요. 그리고 요게 삼 등분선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삼 등분선은 삼 등분선은 여기 있고 사 등분선은 여기 있죠. 그래서 사 등분선이 조금 더 밑에 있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태풍님 저는 사 등분선 선으로 볼래요. 어, 그러셔도 되는데 사 등분선의 위치는 어, 제가 볼 때는 어, 저점으로서는 어, 좀 너무 늦다. 어, 이렇게 보고 삼 등분선의 위치면 충분히 우리가 그때부터 어, 저점 진입으로 무, 주가의 어, 의미로 무릎, 어깨, 머리, 발끝 뭐 이런 표현을 쓴다면 삼분의 일 지점이 무릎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삼 등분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지수가 이렇게 삼 등분에서 어, 여기를 내려왔을 때 우리가 어, 관심 있게 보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면 이제 어, 개별 종목을 봐야 되겠죠. 개별 종목이 삼 등분 선에 들어왔는지 어, 이렇게 꺼보면 보이죠. 아, 미코바이오라는 종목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최고 고점까지 갔다가 여기 저점에 시작해서 고점까지 갔다가 주가가 내려오면서 아, 요 삼 등분선 밑으로 내려온 요 가격들, 요 가격들은 충분히 매수를 할 만하다. 그러니까 어때요? 반등 나오죠. 내려왔죠. 아, 여기서 우리가 아, 태풍님 여기서 더 내려가면 어떡해요? 예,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죠. 우리가 기간이란 측면에서 일 년 혹은 이 년을 기다리더라도 요 자리는, 요 자리는 회복이 될, 될 수 있고 본전이 돌아올 수 있는 자리죠. 그러나 이거 이상의 가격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어, 일, 일 등분, 이 등분, 삼 등분이라고 해놨다면 어, 요 일 등분 사이에는 우리가 진입을 했다면 위아래 흔들더라도 어, 그 개별 종목의 어떤 흐름에서 어, 조금만 어, 이슈의 중심에 서면 여기에 올 수 있는, 그리고 여기를 회복해 줄 수 있는, 그리고 추가 상승해서 수익까지 줄 수 있는 어, 자리가 요 일 분, 어, 일 등분 자리고, 이 등분 자리는 상승하는 어, 아주 강한 자리, 자리죠. 그리고 삼 등분 자리는 고점이죠. 여기는 못 갈 수가 있다. 어, 시간이 흘러도 그런 위험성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이 등분과 삼 등분 자리를 피하고 바로 이 일 등분에 있는 어, 자리를 와 있는 종목들을 상대를 어, 찾고 어, 상대를 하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자, 종목을 몇 개 한번 둘러봅시다. 자, 종목을 보려면 이게 전일 대비 어, 등락률입니다. 여러분 이건 다 아시죠? 뭐 대충 아무거나 볼까요? 바이넥스. 자, 이렇게 삼 등분으로 그어 보시면 되겠죠. 아, 이게 지금 현재 삼 등분에 와 있느냐 안 와 있느냐. 다음에 휴마시스. 아, 휴마시스는 삼 등분 어, 지금 위로 뚫, 뚫으려고 하죠. 자, 그 다음 수젠텍. 예, 요것도 삼 등분에 와 있죠. 그죠? 엠투엠, 예, 엠투엠도 삼 등분으로 들어왔고, 엑세스바이오, 글로본, 엠아이텍. 예, 엠아이텍 같은 경우는 지금 위로 완전히 돌파하려는 모습입니다. 그죠? 바이넥스, 큐렉스. 자, 요 삼 등분 선도 마찬가지로 여기 어, 설치하고 난 다음에 일자로 눌러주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인트로메딕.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제, 관심 있게 보는 종목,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 보는 종목이 어, 이렇게 전체 가격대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오늘 어, 그러니까 오늘이 아니죠. 마지막 날 중심으로 반등을 많이 했던 종, 섹터가 제약바이오가 많이 했죠. 근데 제약바이오가 그만큼 많이 빠졌었습니다. 어, 잠깐만. 제약바이오가 전부 다 아주 많이 빠져서 바닥 확인하는 모습 보이는 어, 모습인데 이렇게 돌아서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등분 선으로 이렇게 하는 부분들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 우리가 어, 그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 배당입니다. 배당. 자, 어, 삼 등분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삼 등분 자리에 들어온 걸 확인했어요. 그 확인했지만 어, 지수 전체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하는 종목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재무제표 어, 봐봐야 소용이 별로 없죠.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좀 마음 편하게 재물을 이용, 이해하는 데 있어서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바로 배당주입니다. 그래서 배당을 하고 있는 종목을 어, 선정을 하시면 되는데, 어, 배당주는 어, 이때까지 어, 상폐가 잘 되지 않는다라는 어떤 불문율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 거래 정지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이건 첫 케이스예요. 근데 이게 지금 아직 상폐는 아니고 일단 거래 정지입니다. 거래 정지인데 배당주였는데 어, 직원의 그 횡령으로 지금 이렇게 일어났는데 그 횡령 금액이 상상 초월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이라서 지금 일단 거래 정지가 됐는데요. 과연 오스템 임플란트처럼 배당을 하고 있는 종목이 상폐가 될 것인가 라는 것들에 대한 어, 공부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까지 우리가 주식을 하는 사람들의 어떤 불문, 불문율이 어, 배당주는 상폐가 되지 않는다. 웬만해서는 정말 되지 않는다라는 게 어, 불문율이 있는데, 이런 하락장에 이런 배당주가 아주 큰 힘을 쓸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고 하는 그 무릎 이하가 지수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무릎 이하로 개별 종목은 벌써 무릎에 도착한 종목들이 있더라. 그 종목들을 찾는 거에 있어서 어, 키움에서 제공하는 삼 등분선을 활용하자. 두 번째, 그 삼 등분선 안에 들어있는 종목들 중에도 뭐를 보자? 배당을 하는 종목을 보자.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음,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어, 이 삼 등분선이 삼 등분선이 어, 장점은 내가 차트를 보고 임의의 임의의 자리에서 임의의 자리까지를 바로 설정을 해줄 수 있죠. 어, 어떤 특정 저가랑 고가랑 요거를 어, 바로 해서 그 삼 등분을 어, 이렇게 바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일, 이, 삼, 삼 등분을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아, 나는 어, 기간의 값을 정확하게 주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기간 값을 어, 하기가 어렵습니다. 일정하게 만들기가 어렵죠. 그래서 어, 요 기간 값을 포함한 삼 등분을 어, 추가로 어, 설치해서 어, 같이 보, 보면 좋겠다. 그죠? 첫 번째 사용했던 키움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삼 등분선과 어, 기간을 줄 수 있는 삼 등분선을 같이 설치를 하면 어, 더 어, 그 종목의 어떤 저점을 찾는데 어, 유용해, 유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삼 등분선을 제가 한번 어, 설치를 해보면, 자, 이게 이제 코스피 지수입니다. 여기에 제가 삼 등분선을 만들어 놓은 걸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빨갛게 나타납니다. 이게 지금 삼 등분 선입니다. 어? 잠깐만, 뭐야, 조금 다른데? 네, 어쨌든 요, 요렇게 삼 등분 선이 어, 요렇게 나타나는데요. 요거는 기간값을 준 삼 등분 선입니다. 삼 등분 선인데 요거를 어, 최근에 있는 기간값으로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지금 요런 모습이 되죠. 자, 요게 지금 어, 일 년치 기간값을 준 겁니다. 자, 일 년치 기간값을 줬으니까 어, 요 일 년치 기간값이 대구 태풍이 말했던 어, 이천백칠십짜리, 이천백칠십 줄 거 볼게요. 예, 이천백칠십짜리, 그리고 요 지금 오렌지색 줄이 있죠. 여기 자리, 그리고 지금 요 일 년선 보이는 이 자리, 어, 보면 이렇게 라인들이 이렇게 겹치는 게 보이죠. 자, 여기다가 삼 등분선까지, 방금 말씀드렸던 삼 등분선까지 이렇게 해보면 보이시나요? 확인. 자, 키움에서 제공하는 삼 등분선과 수식으로 기간값을 일정하게 줘서 그 일정한 어, 값의 삼분의 일 지점, 어, 그리고 어, 여러가지 공부했던 선들의 지점들이 겹쳐지면 겹쳐질수록 이 자리가 아, 주가가 이까지 내려오면 우리가 매매를 어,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보이죠. 자, 요 삼 등분선을 삼 등분선을 종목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빨간 선 요렇게 보이시죠? 요 빨간 선이 삼 등분의 기간입니다. 자, 요게 지금 이백이십이라는 한 일 년 정도의 어, 부분을 했는 거고, 요걸 만약에 이, 나는 이 년치를 보겠다 하면 사백사십을 하시면 되죠. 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백이십 요렇게. 그래서 어, 삼 등, 삼 등분 선과 삼 등분 선과 내가 원하는 기준값의 선이 일치하는지 어, 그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기간값을 어, 여기가 대충 이 년이 되죠. 대충 이 년이 되기 때문에 사백사십을 한 겁니다. 그러면 어, 이 삼 등분 선과 빨간색 선이 조금의 차이는 보이죠. 조금의 차이는 보입니다. 정확한 기간값을 준 거랑 어, 그냥 눈으로 보이는 대충 기간값을 어, 등분선으로 자유롭게 한 거랑 어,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그 기간값을 비슷하게 입력해주면 어, 비슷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어, 저점 자리를 어, 확인, 개별 종목을 어, 확인을 해내고 또 그 개별 종목 확인했다면 확인한 자리에서 우리가 또 어, 배당을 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보신다면 우리가 저점 자리를 종목을 빨리 어, 찾아내고 어, 그거를 확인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소리가 되지 않음으로 해서 조금 어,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었는데요. 자, 지금 어, 요 삼 등분 하는 거는 여러분들 수식으로 많이 봤죠. 예, 많이 어, 알고 있는 내용은 제 뭐 동영상에 보면 어, 있습니다. 수식으로 요 저점 확인하는 요 빨간 선, 예, 요 빨간 선은 어, 요 빨간 선 수식은 뭐 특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하시면 되고, 요 빨간 선은 그거 그냥 너무나 간단한 거기 때문에 우리 혹시 연세 있으신 회장님들은 좀 못하, 어, 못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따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우리 회장님들, 어, 부회장님들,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올리겠습니다. 뭐 알고 보면 너무 간단한 거라서요. 조금만 공부하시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올려드리는데 요약해보면 첫 번째, 키움에서 사용하는 삼 등분선을 이용해서 그 삼 등선, 삼 등분의 어, 그 일 등분 속에 있는 어, 종목들을 찾자. 그리고 두 번째, 어, 기간값을 고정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수식선을 하나 한 삼 등분 수식을 설치하자. 삼 등분 선을, 삼 등분 선을 설치를 하자. 세 번째, 그렇게 찾은 종목들은 배당주에서만 매매를 하자. 배당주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태풍님, 배당주 어떻게 찾나요? 아, 참 그 얘기를 안 해드려요. 예, 화면 번호 공구일구 보이시죠? 공구일구. 공구일구를 열면 기업 분석이라는 게 뜨고요. 기업 분석에 제일 오른쪽에 보면 배당 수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 요거를 누르시면 바로 그 종목에 배당을 하는 종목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엠아이텍 배당을 하는 종목이죠. 영 점 구 퍼센트 배당을 했네요. 그죠? 예, 이렇게 배당이 없는 종목들은 아예 이렇게 뜨지 않습니다. 동양 배당을 했네요. 동부건설 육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배당주는 이렇게 배당을 했는 거예요. 작년, 어, 배당을 했는 거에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 구정 잘 보내시고, 어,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방금 했던 저점 확인할 수 있는 기간값을 넣어서 할 수 있는 삼 등분 선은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 그리고 유튜브 회원님들 보실 수 있게끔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